내가 있으니까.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좋았네?
오늘은 사람이 좀 많다. 아, 예쁘다. 저기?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이상하네. 지도 보고 가자. 저기 지도 보고 가자. 좋아, 엄청 커.
와, 저거 타야 되는데 다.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여기.
아, 왼쪽이 워터파크다. 우리 이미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 다 이용할 수 있거든요? 다 이용할 수 있어, 오빠. 요것도 이용할 수 있고.
짐 맡기자, 그럼 짐 맡기자.
그래. 덥잖아, 그치? 지금 들어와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면 이렇게 캐비닛 맡길 수 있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5만 동으로 캐비닛. 이제 여기서 놀면 돼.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그래?
아, 좋다. 우! 가보자고. 이것도 타야 돼.
일단 이게 조금 무난한 것 같으니까 이거부터 할까?
그치, 이렇게 위에다가, 아, 밑에다가 잠깐 여기 둘이서 합쳐서 몸무게가 120kg가 넘는지를 물어보더라고요. 충분히는 아니고 간당간당하게 넘어요.
아, 그래?
<laughs> 아마도.
알겠어. <laughs>
몰라. 이거를 타고 내려올 거예요. 와, 멋있다. 오, 멋있다. 오빠.
그게 있는데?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저희가 저걸 탔는데 진짜 수직 뭐야, 낙하하는 거를 탔거든요. 그거는 뭐 카메라 찍을 수 없다 그래서 못 찍었고, 60kg가 넘는 거를 하나 탈 수 있는 게 있는데 저는 못 타서 제가 오빠 찍어주려고 기다리는 게 없어서 <laughs> 너무 좋아요. 오빠 내려오려고 준비 중인 것 같죠? <laughs> 오빠! 재밌어, 오빠? 괜찮아? 소감이 어때요? 이거 무서워?
재밌어. 무서워, 무서워.
Hello.
아,
아, 배.
그래.
저기로 갑니다. 아, 재밌다!
같이 타서 더 좋아. 셀폰도 되고.
그러니까 같이 타는 게 좋아. 야, 끝. 몇 번째죠? 아무튼. 나이스. 오, 아니다. 호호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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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이거는 조금 그냥 빙글빙글이고 이게 무서울 것 같아.
롤러코스터.
근데 저 롤러코스터 진짜 무서워 보이지 않아? 아우. 맛있다. <laughs> 저희는 워터파크에서 마지막 이거로는 이제 블루를 타기로 했어요.
오케이. 야, 빠르대. 무섭다.
아이고.
저기 사람이야?
실제 사람들은
그치? 그치? 같이니까.
무서운데. 오빠 손 잡아. 타는 거였어, 타는 거.
아, 이거 써야 돼, 써야 돼, 이거.
아, 3D. 우리 이제 어드벤처 월드로 갑니다.
아, 근데 문제는.
90. 메로나를 여기서. 하나에 2,500원이요. 메로나 하나에 2,500원. 또. 오, 초코향이 확 나네. 아. 어우, 20이요.
먹어봐. 먹어.
와, 씨.
와.
헐.
와.
이게 완전 생이야, 생. 엄청 딱딱해.
아, 이거 사자.
10년 만이야, 10년 만. 놀이동산.
뭔가?
응. 중학교 2학년 때 와보고 안 와봐. 아, 중학교 3학년 때다. 졸업. 저 미쳤는데? 이거 탈 겁니다. 이게 슝 내렸다가 슝 내렸다가 슝 하고 토하면 어떡하지? <laughs> 이거 한번 타볼게요. 괜찮을까?
Hoặc khiến tình trạng bệnh quá sẵn.
저는 급격하게 속이 너무 안 좋아져서 정수 오빠만 지금 뭐를 탈 건데 혼자 탄대요, 혼자. 아, 대단하다. 오빠 조심해, 조심해. 와우. 오빠! 안 돼! 안 돼! 안 돼! 오빠! 아, 왜 저렇게 위에다가 냅둬, 사람을. 와! 와! 와, 안 돼! 와, 이게 뭐야! 저게 뭐야! 와, 와, 미쳤다. 어.
아, 토할 것 같아.
괜찮아?
안 그래도 토할 것 같았는데 하니까.
아, 어떡해, 오빠. 저기 좀 앉아서 쉬어. 저희 오빠가 진짜 말도 못할 정도로 지금 멀미가 심합니다.
뭐 먹고 타지 마세요.
그 와중에. 오빠 괜찮아? 어떡해.
괜찮아. 아, 저거 안 타면 안 돼. 저건 타야 돼.
안 타도 돼, 오빠. 안 타고 저거 이틀 아플 거야? 아니면은
아, 괜찮아.
난 아플 것 같아.
저 일직선이라 괜찮아.
아, 난 못하겠어, 오빠.
아, 이가.
난 못 타.
아, 와.
진짜.
아,
와. 서보라고? 네.
까지야.
이거 시원하다, 시원해.
와. 이거 싫어요?
식당도 있네. 지금 가고 싶진 않고. 오빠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와.
와. 상어 안 나오나?
응.
아래 보여?
못생겼어.
조그마한 생선 아가미로 숨을 쉬는 것도 신기해.
그쵸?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지?
그러니까. 아, 쟤 걷는 것 좀 봐.
우와,
걷는 거 너무 웃긴다.
진짜 귀엽다.
팔이 묶여 있어. 결국 저희 오빠는 토를 하러 갔습니다.
Once, một câu chuyện đầy mê hoặc và hoành tráng. Tại đây, lâu đài huyền bí sẽ trở nên vô cùng sống động.
밤이 되니까 평화로워졌어요. 그쵸? 멋있다.
그래도 먹기 전에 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약간 토할 것 같지만 <laughs> 그래도 따뜻한 걸로 속을 달래려고 여기에 왔습니다. 오징어 쌀국수를 먹어볼게요. 먹어봐요.
아, 네. Thank you.
Hello, thank you.
맛있어.
맛없어? 아, thank you, thank you.
Wow. Thank you, thank you. 아, 베트남이 후추가 유명.
멀미 해소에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이렇게 먹을 수 있게끔 주셨네요. 이거 이렇게 팍팍 파 먹으면 돼.
이게 진짜 코코넛이네.
응. 좀 멀미에 좋은 것 같은데? 또 한번 먹어보자.
아, 이거야?
맛없어. 속 어때요?
노 코멘트.
아휴.
Pleased to present. Kỷ, chờ đợi một ai đó viết nên hồi kết.
와! 어떻게 물에서 이렇게 불이 나지? 이상해. 와. 와. 뜨거워, 뜨거워.
Cuốn truyện kể mà bạn mơ ước. Trí tưởng tượng của bạn sẽ
그거 같은데? 너무 연약했어.
프리미엄 레지던스도 말해. 프리미엄 피치.
그런 거야?
나한테 냄새 나지 않아?
나한테 냄새.
아빠는 아는 건지 모름.
오바이트. 근데 여기 진짜 좋았어. 진짜 다 둘러볼 수도 없었어.
저희는 이제 노보텔로 돌아갑니다.
I love you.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침 7시 반이고 신랑은 약국에 갔습니다. 제가 어제 버스에서부터 제가 분수쇼가 끝나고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에서 토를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뭔가 안 나왔더니 버스 타고 갔는데 계속 막 울렁울렁거려서 토가 이렇게 나오는데 하고 나오는데 위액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쓰더라고요. 전 처음 알았어요. 이 빈속에 위에서 막 쥐어 짜내듯이 토를 막 토하게끔 해서 계속 게워내고, 어제 오빠가 이온 음료라고 한번 사와봤는데 여기 한국 음료수가 많이 있지만 포카리스웨트 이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포카리스웨트 맛에 탄산이 좀 섞여있는 어떤 이온 음료를 사왔는데 이제 그거를 마셨는데 그걸 마시고 또 그걸 게워낸 거예요.
물어볼까?
우와, 후숙 진짜 잘 됐다. 우와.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렇게 먹어?
갈갈이.
어? 갈갈이?
응. 지금은 오후 3시입니다. 일어나가나요?
응.
아직 속이 그렇게 편하진 않지만 점심을 안 먹었기 때문에 일어나서 나가보려고 합니다.
부셔줘.
다 부셔졌지? 저희는 점심을 못 먹어서 이렇게 먹어요. 가벼워서 먹기 좋다. 그치?
응?
당 충전이 빠르게 되고 있어.
조금 정신이 든다. 아, 예쁘다. 프링글스 이거 무슨 맛이야? 아. <laughs>
음. 아, 이거 먹어봐. 내 취향이야.
그냥 하나 담아봤는데 하나 사길 잘했다. 저희는 선셋을 감상하러 나왔어요. 와.
진짜 좋다. 이런 노란 빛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
예쁘네요.
약간 우주적 기운이 회복되는 느낌? 진짜로 이런 풍경을 <laughs> 진짜 너무 좋아요. 다 즐기고 가자.
수영 한 번 더 하자, 그치?
수영 한 번 더 하고.
응.
야, 이거 수영 한번 해봐.
응.
와, 잠깐만. 와,
여기 사진 좀 찍어줄게요.
진짜 아름답다, 여기.
응.
일단 신발 내려놓고 갈까?
응.
배경으로
바다 배경. 여기는 따뜻해 되게.
쭉 갔다 오자.
좋아요. 걸으니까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숙소에서 봤던 하늘에는 예쁜 선셋이 지고 있었는데 나오니까 사실 좀 많이 어두워졌어. 그쵸? 그냥.
자, 또 좋은 신혼여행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어도 함께 웃고 아파도 함께 아픈 저희 두 부부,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배려하고 아끼며.
안 보인다, 여기는 카메라에. 물고기야, 물고기. 어머.
그러니까.
어.
우와.
와, 물고기.
Nhiều lắm anh ơi. Quá nó nhảy lên, không biết nó bán lên nước chạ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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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
어. 어. 아까 떼로 지어가는 게 진짜 멋있었는데.
약간 그거 같아요. 내 애니메이션. 포뇨? 포뇨 애들
아.
А, видео.
아.
А, можно фото with me? А? Фото with. А, да.
저희는 이제 야시장에 갑니다. 오빠 컨디션 좀 어때요?
좋아요.